혁신도시에 에스알에프라는 게 이 발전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스알에프는 잘 아시다시피 쓰레기 소각로입니다. 그런데 이제 자원순환형 개념을 도입하면서 이것을 산업부의 발전소 정책으로 이렇게 추진하다 보니까 굉장히 큰 그 현실과 정책의 이 차이가 있습니다. 광주 이백만 도시의 쓰레기가 혁신도시 삼만 도시에서 전체 태워지는 모순과 함께 이것은 연료로서 지역 간 이동이 아주 자유롭기 때문에 발생지 광주에서 오히려 나주 시민들에게 처리 비용을, 아, 연료 비용을 받는 그런 참 묻지 못할 그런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 현행 법이다 보니까 우리 지사님이나 저나 어쩔 수 없이 지금 당하고 있고 지역민들과 정책 정부 사이에서 굉장히 좀 고통을 받고 있는데 이 자리에 계신 박완주 정책위 의장님께서 지금 전국 각지에서 부딪히고 있는 에스알에프 정책, 발전소 정책이 아니라 명백히 쓰레기 정책인 이 정책이 원래 정책의 취지, 취지대로 이 좀 다시 환원되어서 지역민들의 수용성이라든가 애로사항을 좀 해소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법적, 제도적 정비를 좀 도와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그런 걸 정책위장님한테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 고양 에스알에프 문제는 지금 지난번에 신정훈 의원님이 조정해서 지금 어떻게 법안을 해야 되는 거죠.
정책위장
그게 쓰레기가 아니고 그럼 자원, 자원시설에서 오히려 돈을 받아야 될 판인데 돈을 내고 지금 나주가 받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저거는 심각해.
네, 네, 네.
에스알에프를 그 고형시설로 거기.
정책위장 하라고 우습게 하고 있어.
그럼 이거를 지금 어떻게 뭐 법안을
전면
현재 이제 과거에는 그것을 알이씨까지 주면서 신재생 에너지로 장려했는데 알이씨도 이제 이 삭제해버리고, 예, 삭제해버리고 정책은 바뀌었는데 이미 결정된 시설이나 정책은 유지되고 있어서
안 줘, 안 줘버린 거 알지? 그럼 뭘 법안, 법안 관련 법안 개정안을 냈어요?
관련된 법안은 준비하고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 갈등은 해결이 안 됩니다.
아니 이거, 이거는 이걸 주체가 산자, 산자부인가요?
사실상, 사실상은 환경부입니다.
환경부.
예, 산자부가 현재 업무 담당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에스알에프 그걸 뭐 그걸 때문에 거기서 뭐 냄새나 뭐가 피해가 발생해요?
사실 그렇지 이제 뭐 그것은 우리 기준에는 그 적합한데 문제는 광주의 쓰레기가 전체 전량이 지금 나주로 넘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예, 예.
근데 느낌이 에스알에프 만들어가지고
예전에 쓰레기같이 넘어오면 저희들이 돈도 받고 지역 주민들한테 동의도 구하고 이런 과정이 있었을 텐데 전혀 그런 과정이 없이 연료로 사오는, 한만이 사와서 떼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연료비를 받아 내야 돼.
지금
지역 주민들을 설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좀 곤혹스럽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좀 풀려고 노력하니까 우리 저 정책위 의장님이나 원내대표님, 대표님 꼭 좀, 좀 옆에서 좀 도와주시면.
옛날에 기관이랑 너무 엄청
아니 저도 비슷한 거잖아요. 인천시장 때 쓰레기 매립지 문제 가지고 맨날 서울시하고 경기도하고 인천시 간에 쓰레기 매립지 가지고 지금도 아직 해결 안 되고 있는 논쟁의 사안인데.
꾸민내가 나가지고 수도권에서 막 충청도로 들고 와.
그래서 대표님, 그 문제는 지금 우리 신정훈 의원이 예, 당 차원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신정훈 의원도 해당 지역구 국회의원이다 보니까 어떨 때는 좀 어려운 대목이 있습니다.
아니 따로 한번 이야기합시다. 내가 좀 좀 더 파악을 해서 봅시다.
그러니까 당에서 필요할 때는 다른 분이 조금 지-, 어, 주도를 좀 해주실 필요도 있다 생각합니다.
예.
예. 어떻게든 제가 저 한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